이번 시간에는 우리 파일 폴더 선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파일 탐색기에서 파일이나 폴더를 이제 선택하는 방법이요. 자, 이제 하나의 항목을 내가 선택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해서 선택해주면 되죠. 하나씩 하나씩은 그냥 마우스로 눌러만 주면 되는 거고, 이제 연속적인 항목을 선택할 때가 있고 비연속적인 항목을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연속적인 항목을 선택하고자 할 때는 우리가 Shift 키를 누르고 이제 선택을 하면 되는 거고요. 비연속일 때는 우리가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연속적인 거 어떻게 선택하나 한번 보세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탐색기가 있을 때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을 전부 다 선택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가 마우스로 쭉 드래그해서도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속적인 항목을 선택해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첫 번째 거를 먼저 클릭을 해요. 클릭하고 나서 키보드에서 Shift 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마지막 거 내가 선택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그 사이에 있던 게 전부 다 한꺼번에 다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연속적인 항목을 선택할 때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드래그해서 우리가 범위 지정해서 연속적인 항목을 선택할 수도 있고, 첫 번째 거 선택하고 Shift 마지막 항목 그렇게 해서도 선택할 수 있더라. 그 다음에 이제 비연속적인 거, 떨어져 있는 거 선택할 때요. 그때는 첫 번째 항목을 선택해 놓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하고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비연속적으로 뚝뚝 떨어진 것들 우리가 여러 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체 항목을 선택하는 거예요. 전체 전부 다 선택할 때는 우리가 단축키 컨트롤 A를 눌러도 전체 항목이 선택이 되고, 아니면 리본 메뉴에서 우리 홈이라는 메뉴에 가게 되면 선택이라고 있고 거기서 이제 모두 선택이라는 걸 클릭해도 됩니다. 자, 그럼 보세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리본 메뉴가 있을 때 여기서 이제 우리 홈이라는 메뉴에 가게 되면 여기 선택이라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모두 선택이라고 요 위에 있습니다. 이 모두 선택을 눌러주면 지금 이곳에 들어있는 모든 파일들이 다 선택이 돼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우리가 단축키 컨트롤 A를 눌러도 이렇게 전부 다 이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 항목을 선택할 때는 지금처럼 리본 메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또 컨트롤 A, 컨트롤 A 하고 단축키를 눌러도 되더라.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좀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제가 선택을 할게요. 이렇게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홈이라는 메뉴에 찾아가서 우리 선택해 보게 되면 선택 영역 반전이라고 있어요. 내가 지금 선택한 거 빼고 나머지 거 선택해라. 그렇게 해요. 그래서 선택 영역 반전이라고 얘를 클릭하게 되면 내가 아까 좀 전에 선택했던 거 빼고 나머지 게 전부 다 선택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이 중에서 마이에스큐엘이라는 게 있는데 얘를 얘만 얘만 선택을 해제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내가 해제하고자 하는 거 그거 이제 클릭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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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주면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제할 수도 있더라. 그것도 같이 기억 좀 해두세요. 자, 그럼 요 파일 폴더 선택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탐색기를 열어서 여러분들이 실습을 통해서 직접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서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연속적인 항목을 선택할 때는 Shift 키를 이용하더라. 그리고 비연속적인 항목을 선택할 때는 컨트롤 키를 이용한다. 그리고 전체 항목을 선택할 때는 컨트롤 A를 누른다. 이 세 가지는 절대로 잊어버리지 마세요.